네, 안녕하세요. 어피셜입니다. 이번 시간에 풀어볼 문제는 이천십육 학년도 구월 모의고사 B형 삼십 번 문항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문제를 같이 읽어보면 양수 A와 두 실수 비씨에 대하여 함수 에프엑스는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. 자, 가조건을 먼저 보세요. 함수 에프엑스가 요 x는 마이너스 루트 삼과 x는 루트 삼에서 극값을 갖는다 라고 나와 있어. 이 말인 즉슨 f prime 마이너스 루트 삼이 영이 나온다라는 거고 f prime 루트의 삼이 영이 나온다라는 거죠. 그 다음에 나조건을 보시면 엑스 원과 엑스 투는 둘 다 영보다 크거나 같은데 엑스 투가 더 크대. 이거를 만족하는 모든 두 실수 엑스 원, 엑스 투에 대하여 요 관계식을 만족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. 이 말인 즉슨 여기 마이너스 두 개를 이제 오른쪽으로 넘겨서 해석을 한번 해보시면 f의 x의 이 더하기 x의 이, 그리고 얘 넘어가면 이렇게 될 것이고 f의 x의 일 플러스 x의 일 이런 형태지. 그러니까 이 결국에는 에프엑스에다가 x를 더한 얘 함수 있지. 이 함수는 증가함수라는 거죠. 증가함수. 왜냐면 엑스 원이 엑스 투보다 작잖아요. 근데 엑스 원을 여기다 넣은 거랑 엑스 투를 여기다 넣은 거랑 투는 게 더 크잖아. 모든 실수들에 대하여. 그러니까 증가함수지 얘는. 요런, 요런 정보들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겠지. 그럼 세수 에이비씨의 곱 에이비씨의 최대값을 이거라고 할 때 육십 케이의 값을 구하시오. 요게 이제 문제입니다. 자, 그럼 우리 차근차근 가조건부터 해석을 해보시면 우선 극값을 갖는다는 얘기가 나오니까 미분부터 하세요. f prime x는 자, 앞에 거 미분하시고 이에이엑스 플러스 b 뒤에 거 그냥 써. 그다음 더하기 앞에 거 그냥 이렇게 있으시고 뒤에 거를 미분하시면 이의 x지. 그럼 이의 x로 묶어보시면 에이엑스의 제곱 요거, 그 다음에 얘랑 얘랑 만나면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b의 x 플러스 b 플러스 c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. 그 다음에 요 값은 뭐랑 똑같냐면 얘랑 얘랑 근이잖아. 그러니까 이의 x에다가 a로 묶이고 x 플러스 루트 삼, x 마이너스 루트 삼 요렇게. 그럼 얘가 이거라는 거지. 그럼 얘 전개를 한번 해볼게요. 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이런 식으로 될 거고, 그럼 얘가 영이 된다라는 건데 얘가 영이야. 그러면은 b는 마이너스 이에이, 그리고 b가 마이너스 이에이라고 했을 때 이렇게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c가 얘가 돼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c는 마이너스 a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얘네들을 여기다 넣어주시면 따라서 f prime x 같은 경우에는 이의 x제곱 그리고 에이엑스의 제곱이고 이게 영이고 요 값은 마이너스 삼 에이가 된다. 그럼 얘를 a로 묶을까요? 그럼 a에다가 이의 x제곱 x제곱 마이너스 삼 요런 식으로 되겠지. 그럼 결국에는 어쨌든 에프엑스 더하기 x가 증가함수이기 때문에 얘 미분 한번 해볼게요.
f prime x 플러스 일 있지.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. 얘 도함수는. 그지? 그러면 f prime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게 되는 거고, 우리가 지금 f prime x를 여기다 구해놨잖아. 요거라고. 그리고 문제에서 이 양수 a라고 첫 번째 써있는 거니까 얘 그래프 개형을 빠르게 그려줄게요. 이의 x제곱은 우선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, 얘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루트 삼, 루트 삼에서 이렇게 아래로 볼록한 이차 함수야. 얘들을 곱해보시면 마이너스 루트 삼과 여기서 루트 삼에서 두 근을 가지면서 무한대로 갈 때 얘도 무한대로 가니까 이렇게 될 것이고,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겠죠. 얘가 바로 제가 지금 그린 게 f prime x입니다. 여기 극소값이 있겠지. 이 극소값이 마이너스 일보다 항상 크거나 같다 라고 해가지고 문제를 풀 거야. 그럼 얘를 미분 한번 해보세요. 극값 찾으려고. 얘 그러면 앞에 거 미분 이렇게 하시고 뒤에 거 써. 그리고 더하기 앞에 거 가만히 있으시고 뒤에 거 미분해 이엑스. 얘는 a 이의 x로 묶으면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 인수분해 xx 일, 삼 마이너스 플러스. 그럼 여기 극대가 되는 포인트가 마이너스 삼이고 극소가 되는 포인트는 일이겠네. 그럼 일을 한번 넣어주세요. 요 값에다가 x에다 일 넣으면 a, 이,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이 이렇게 이 값이지. 얘가 지금 최소값이 되는 거고 얘가 이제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. 그럼 양변에 갖다가 마이너스 이, 이로 나눠. 그럼 a는 이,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지. 얘가 이제 결론인 거야. 문제에서 이제 구하라고 한 a 곱하기 b 곱하기 c의 최, 최대값. 그러면 여기 써있죠? a, b, c를 곱하라는 말은 a 곱하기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a. 그럼 최종적으로 이에이의 세제곱을 구하는 거고, 이제 a의 최대값을 구하는 거니까 가장 큰 게 이, 이의, 이 이분의 일이지. 그럼 걔 세제곱 해봐요. 그럼 이 곱하기 팔, 이의 세제곱분의 일 이렇게 이렇게 나누면은 사, 이의 세제곱분의 일, 요게 이제 정답이 되면서 문제 보시면 k가 사분의 일인 거죠. 어, 이게 되려면 k가 사분의 일이네. 이렇게 육십에다가 사분의 일을 곱해보시면 십오가 돼서 요 문제의 정답은 십오가 최종적인 정답이 되는 겁니다. 네, 이렇게 이제 복습을 잘 해주시고, 어, 오늘의 킬러 분석은 여기서 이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킬러 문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.